봄맞이 뷰티템을 소개하고 있는 뷰티앤부티. 자, 다음 뷰티템은 무엇인가요?
이 따뜻한 봄이 찾아올수록 여러분들 몸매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아, 많죠, 많죠.
겨울 동안 두꺼운 외투에 가려져 있던 이 살들, 예, 이 외투를 벗으니까 그동안 그 찐 살들이 막 늘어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맞아요.
네.
아우, 뱃살.
저 혼자 외투 입고 왔잖아요.
<laughs> 가리려고.
<laughs> 이거를 아직 오픈할 때가 안 됐어요. 저 혼자 입고 왔잖아요.
아니, 자꾸 가리게 되죠. 뭐 쿠션 같은 거 들고 다니고 싶은데 들고 다닐 수도 없고.
이렇게 이 얇아지는 옷 때문에 이 다이어트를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주목해 주시기 바랄게요. 이 건강하고 쉽게 바디라인을 정리할 수 있는 뷰티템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하고 쉽게, 그러니까 말이 쉬운데 그렇게 다이어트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그게 사실이면 혁명 아닙니까?
그렇죠?
그냥 빨리 보여주시죠.
그렇지. 네, 그동안 이런 다이어트 뷰티템은 없었다. 의상인가 다이어트템인가? <laughs>
아, 또 유행어죠.
잘한다.
잘한다. 네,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몸매 비법 지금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채널 고정.
네, 뷰티앤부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예빈입니다. 이제 길을 거닐다 보면은 이제 봄내음이 많이 나잖아요. 봄 향기가 많이 나곤 하는데 이렇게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어요. 봄 다음의 계절은 뭘까요? 네, 바로 여름입니다. 네, 여름이 되면 벌써부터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다이어트에 대한 걱정을 많이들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이 헬스케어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짜잔! 바로 이 냉각 조끼예요. 네, 이게 지금 요즘에 이미 그 해외 피트니스 SNS에 소개된 제품이거든요. 집에서 간단하게 크라이오 테라피를 할 수 있는 이 냉각 조끼입니다. 간단하게 다이어트를 하지 못해서 많이 중간에 포기하고 요요 현상이 있고 이러잖아요. 근데 이거 집에서 간단히 입고만 있으면은 다이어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이렇게 추운 곳에 우리 몸을 이렇게 노출시켰을 때 이게 발열작용을 이끌어내서 이 칼로리를 소모하는 그런 다이어트 방법인데, 제가 한 3주 정도 했는데 이렇게 확실히 이 조끼를 입었을 때와 안 입은 날의 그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제가 한번 이 조끼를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편안하게 착용할 수가 있어요. 편안하게 남녀노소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요가를 운동을 하고 있었어 가지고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laughs> 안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바로 이 포겔팩이 들어있는데 이게 얼음팩이라고 해요. 미국에 있는 유명한 메디컬사에서 개발을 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인체에 무해하고 이 지방세포를 자극해서 다이어트를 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지방 분해 가능성이 있는 리포겔 팩이라고 해요. 그래서 냉동고에 6시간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진짜 혹시라도 일반 아이스팩도 가능할까요? 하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일반 아이스팩은 가능하지 않고요. 말했다시피 특수 겔로 만들어져 있어서 꼭 이 리포겔 팩만 이용을 해야 한답니다. 1시간 정도만 이렇게 착용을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착용 후 이제 운동까지 병행하면 더 효과가 좋겠죠? 하루에 2회 정도씩 2회 정도씩 착용을 하시면은 500칼로리 정도를 소모시킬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간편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다이어트 케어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 이제부터 이제 노출되는 여름이 오잖아요. 그때 여러분들이 자신감 있게 간편하게 집에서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자신감 있게 다이어트를 성공하셔서 예쁜 몸매 뽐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도 요즘에 핫하다는 이 냉각조끼 한번 도전해보세요.
야, 지금 영상 보고도 믿기지가 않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조끼만 입었다고 이렇게
네. 그러니까 믿기지가 않네요.
말이 안 돼요.
다이어트 효과가 이렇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운동 효과가 있을까요?
그러게요.
네, 지금 요즘 핫하다는 그 설리 다이어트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여러분들?
오,
나 그거 알아요.
아세요?
통 속에 이렇게 들어가면 거기가 영하 한 150도인가까지 내려가요. 나 그거 하려고 그랬어.
아, 맞아요, 맞아요.
정말요?
예, 예.
네, 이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극저온에서 온몸을 노출해서 이 칼로리를 소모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것과 이제 비슷한 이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예.
아니, 시간 내서 운동하지 못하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좀 빠른 효과를 그리고 쉽게 다이어트 효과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되게 좋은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제가 이게 쉽고 간단하게 운동 효과를 낼 수 있는 다이어트 뷰티템이라고 소개를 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일단 영상에서 착용 방법을 봤지만 우리가 여기서 한번 착용을 한번 해보죠.
네.
아하.
네네네네.
네.
이 안에 리포겔이 들어있어요. 여기 이렇게.
와, 스왓 아닙니까? 스왓?
이게 이제 하루에 2번씩, 하루에 1시간씩만 해주시면 되는데 <laughs> 지영 씨 너무 잘 어울리네요.
예쁜데?
그러게.
아, 그리고 오늘 이런 거 있을 줄 알았으면 스트리트 패션 입고 올 걸
예뻐.
요즘
그랬어요.
아,
유행이잖아요, 이런
요즘
이거 뭔가
거.
베스트가 유행이거든요.
이거 입으니까 래퍼 된 거 스윙스 이거 많이 입고
유행이에요. 그쵸, 그쵸.
언니 슬리핑 씨는 슬리핑 옷 같은데?
어.
스트리트 패션 자기 거 입고 온 것
오.
오빠 래퍼,
같네요. 원래 이렇게 입고 스트리트 패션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그쵸, 요즘 래퍼들도 많이 입고. 오,
맞아. 언니 이거 잘하잖아.
언니 맨날 이 다리 한쪽 이거 잘하잖아요.
네, 운동화 신고 오늘 힐 신고 왔네.
이 가장 큰 장점이 이 기초 대사량이 저하되면서 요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몰라요.
그러니까
아, 중요한 기초대사.
그거를 막아줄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단기 다이어트의 가장 큰 손실이라고 하면은 이 바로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그리고 조금 금방 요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냥 다이어트를 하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니까 쉽게 요요가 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근육량을 올려주니까 기초대사량이 계속 유지가 되고 오히려 높아지니까 요요가 올 수가 없겠네요.
아하.
아디포넥틴이라는 지방 호르몬이 있어요.
오호.
아니요.
예,
어우,
들어봐요.
그렇죠.
몰랐죠.
그 호르몬이 그러니까 냉각 사우나를 즐길 때, 저희 사우나 할 때 냉각 사우나 즐길 때 나오는 호르몬이라고 해요.
네네네.
이 1960년대 이 한대 기후의 군인들이 이 체지방률이 낮았던 이유가 바로 이런 호르몬의 분비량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아오.
그 한대 군인들이 거기서 기초 대사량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체지방률이 굉장히 낮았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그런 연구를 통해서 이 조끼가 탄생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 냉각 사우나가 있죠.
그럼요.
있는데 그게 좀 비싸잖아요. 뭐 집에 들여놓기도 그렇고.
그렇죠. 또 거기까지 가야 되잖아.
그렇죠. 아니 뭐 집에 들여놓는 것도 있거든요.
네.
근데 굉장히 가격이 비싸요.
어어.
그러니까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
네.
이제 운동할 시간은 없다. 다이어트를 포기하겠다는 말은 that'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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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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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건강하게 칼로리를 소모해서 올 여름에도 아주 멋진 몸매 뽐내시길 바랄게요.
네, 네, 네.
여러분들 화이팅!
Down tonight.